안녕하세요. 설문동 언니예요. 오늘의 잠자기 전 듣는 한국 전래동화 이야기는 바로 나그네와 세여인입니다.
옛날 옛적 아주 먼 옛날 이야기예요. 지혜를 찾아 떠도는 한 젊은 나그네가 있었어요. 나그네는 하루 종일 걷다가 해가 뉘엿뉘엿 지는 저녁 무렵 한 시골 마을에 도착했답니다. 날이 완전히 어두워지자 나그네는 허름하지만 따뜻해 보이는 작은 주막을 발견했어요. 나그네는 하룻밤 묵어가기 위해 주막으로 들어갔어요. 주막 안에는 벌써 저녁을 먹는 세 명의 아름다운 여인이 있었어요. 세 여인 모두 나그네의 눈길을 사로잡을 만큼 고운 모습이었지요. 나그네는 그날 밤 세 여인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답니다. 첫 번째 여인은 부잣집 아가씨였어요. 그녀는 세상의 모든 책을 읽었고 모르는 것이 없었답니다. 자신이 가진 지식에 대해 이야기할 때는 얼굴에 자부심이 가득했어요. 두 번째 여인은 가난했지만 마음씨가 아주 착했어요. 힘든 일도 마다하지 않고 열심히 일하는 부지런한 사람이었지요. 무엇이든 손으로 척척 만들어내는 솜씨도 뛰어났답니다. 마지막 세 번째 여인은 평범한 집안의 딸이었지만 언제나 밝게 웃는 사람이었어요. 그녀의 웃음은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신기한 힘을 가지고 있었답니다.
나그네는 세 여인 모두에게 마음이 끌렸어요. 떠나기 전 나그네는 세 여인 중 한 명을 아내로 맞이하고 싶다고 말했답니다. 하지만 누구를 선택해야 할지 쉽게 결정할 수 없었지요. 그날 밤 나그네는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. 고민에 잠겨 뒤척이던 나그네의 귀에 희미하게 소리가 들려왔어요. 세 여인의 방에서 들려오는 소리였지요. 나그네는 조용히 여인들의 방을 엿보았답니다. 첫 번째 여인의 방에서는 무언가 깨지는 소리가 들렸어요. 날마다 책만 읽고 아무 일도 하지 않아 방이 지저분했던 탓이었죠. 여인은 자신의 자랑거리인 귀한 옥구슬을 바닥에 떨어뜨려 깨뜨리고는 정리하지 않은 방 때문에 옥구슬을 찾지 못하고 어둠 속에서 혼란에 빠져 울고 있었답니다. 두 번째 여인의 방에서는 무언가 타는 냄새가 진동했어요. 부지런한 그녀는 나그네를 위해 밤늦게 음식을 만들고 있었지만 요령이 없어 음식을 태워버리고 말았죠. 그녀의 부지런함은 음식 탄 냄새와 짜게 간이 된 음식으로 이어졌고 여인은 어찌할 바를 모르고 안타까워하고 있었답니다.
마지막 세 번째 여인의 방에서는 조용히 불빛이 새어나왔어요. 그녀는 첫 번째 여인이 깨뜨린 옥구슬을 조심스럽게 모으고 두 번째 여인의 짠 음식과 탄 음식을 조금씩 섞어 새로운 음식을 만들고 있었지요. 남의 실수를 탓하지 않고 조용히 해결하는 그녀의 모습은 나그네의 마음에 깊은 감동을 주었답니다.
고민 끝에 나그네는 좋은 생각 하나를 떠올렸어요. 그는 세 여인에게 똑같은 질문을 던져 그들의 마음속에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인지 알아보기로 했지요. 나그네는 먼저 첫 번째 여인에게 물었어요.
당신이 생각하는 가장 귀한 것은 무엇입니까?
첫 번째 여인은 잠시의 망설임도 없이 대답했어요.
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은 바로 지식입니다. 지식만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헤쳐나갈 수 있고 부와 명예도 가질 수 있습니다.
다음으로 나그네는 두 번째 여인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.
당신이 생각하는 가장 귀한 것은 무엇입니까?
두 번째 여인은 조용히 손으로 베틀을 가리키며 말했어요.
저는 성실함과 노력이 가장 귀하다고 생각해요. 가진 것이 없어도 꾸준히 노력하면 언젠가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테니까요.
마지막으로 나그네는 세 번째 여인에게로 시선을 옮겼습니다.
당신이 생각하는 가장 귀한 것은 무엇입니까?
저는 사랑과 행복이 가장 귀하다고 생각해요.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어도 사랑이 없고 행복하지 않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. 세 번째 여인은 망설이지 않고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어요. 세 여인의 답을 들은 나그네는 다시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. 나그네는 지식도 성실함도 모두 중요한 가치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의 마음은 왠지 모르게 한 곳으로 향하고 있었어요. 마침내 나그네는 자신의 마음이 이끄는 대로 한 여인을 선택했어요. 나그네는 세 번째 여인에게 다가가서 말했답니다.
저는 당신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.
주변 사람들이 왜 세 번째 여인을 선택했는지 묻자 나그네는 빙그레 웃으며 말했어요.
지식과 성실함도 물론 아주 중요한 가치입니다. 하지만 사랑과 행복이 없다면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어도 그 삶은 텅 비어 있을 것입니다. 저는 이 여인과 함께라면 언제나 사랑이 넘치고 행복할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.
그렇게 나그네는 세 번째 여인과 함께 주막을 떠나 새로운 길을 나섰습니다. 두 사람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어요. 그리고 나그네와 세 번째 여인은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.